어머님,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. 얘들아, 가자!
부모님, 전적으로 믿으셔야 됩니다. 얘들아, 오케이. 후레쉬맨인 줄. <laughs> 자, 우리 아이들 마지막 이 합창까지 끝났는데 재밌으셨습니까? 신나셨어요? 네, 아직 마지막 이벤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우리 온누리 가족분들 중에서 가족분들 앞에서 나는 내 실력을 좀 뽐내야 되겠다 하신다고 우리 원장 선생님께서 미리 장기자랑을 하실 분들 한 두 가족 정도를 뽑았다고 하시는데 혹시 지금 자리에 다 계신가요?